가고 가고 가. 내 따라갈게.
자, 한 번에 갈게요.
천천히 가, 천천히 가.
따라갈게.
자,
출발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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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거다, 그거. <laughs> 어, 오, 고원장님. 고원장. 아이고, 아이고. 저 사람들 안 들려요? 안 들려. <laughs> 겁나 쏘네. 저 현석이 저거, 씨. 반동. 다 멀어졌어. 왜 글로 가지? 코너킹 너무 빠른 거 아니야? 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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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. 빨라, 빨라, 빨라. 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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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. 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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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. 오! <laughs> 아이, 아파라. <laughs>
아, 대박. 아, 재밌네.
예. 현서가 좀만 앞으로 가.
하니까 재밌네.
뒷사람들 오면 기다리기가 힘드니까. 옛날 원래 저 밑에 길이었어요.
아, go, go.
아니, 기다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에?
갈 때 같이 가야지. 아까 굴삭기도 있고 그래가지고.
아, 지금 되게 빨리 내려왔다니까?
빨랐어요.
응.
요한 형이 이런 길 좋아해요.
그러니까.
아메리칸 스타일이라 그래야 되나?
아메리칸 스타일.
요한 형 이럴 때 형 코스가 재밌어서 기분이 좋아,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해야 돼요? You happy? <laughs> 왜 안 온대? 오바죠, 저기. 아니, 찰스 형이 했어요.
오바 형 까른 거 같은데? 재밌다고 뭐 신나고 뭐.
하긴 중간에서부터 소리가 안 들리긴 했어.
가, 뭐 밑에 뭐 길을 다 아니까.
아니, 가시죠 그냥.
Go, go, go.
나무뿌리 조심하세요. 또 있어.